매력이란 건 내가 누굴 끌어당기는 게 아니에요. 지가 오는 거지. 지가 다가오는 거지, 내게로. 내가 끌어당기거나 낚아서 당기는 게 아니고요. 난 가만히 있어요. 난 그냥 가만히 있다고. 심지어 너 일리 와라고 손짓도 한 적도 없고 네가 있는지도 몰라. 유튜브를 하든 뭘 하든 제가 여러분들을 무슨 유튜브로 해서 뭐 약간 여러분들 강제로 땡겼어요? 여러분들이 저 만나기 전에 유튜브를 통해 오신 분들은 저 여, 어딘 누군지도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무슨 끌어당길 거 아니야. 전 그냥 제 평소에 제자들하고 제 강의를 하고 그냥 강의한 거 일부러 찍어 올렸을 뿐이에요. 그냥 저는 제 생활, 제 대화, 제 감정, 제 표현을 했을 뿐이에요. 누굴 땡긴 게 아니고요. 그냥 저는 제자리에 가만히 있는데 누군가가 그런 저의 어떤 모습을 보고 자기 힘 갖고 자기 발걸음 갖고 다가오는 거죠. 이 둘의 차이를 제가 예전에 최면과 세뇌의 영역으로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아무리 지구상의 강력한 최고의 최면가가 최고로 깊은 최면을 걸어도 뭐다? 최면이 풀리는 순간 오 분 이상을 가지가 못하고 설령 최면의 깊은 상태에 들어서도 상대가 거부하는 그 어떤 욕망도 바꿔내지 못한다. 심지어 만 원짜리 한 장도 뺏어내지 못한다. 말씀을 드렸죠. 왜냐? 인위적이니까. 에너지 투자의 한계가 있으니까. 근데 쟤네는 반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. 당신은 도망가려고 들어. 저쪽 딴 데 가려고 그래. 억지로 가는 사람을 땡기려면 얼마나 힘이 들어요. 아, 아니 왜, 왜 그래요? 딴 데 갈 데 있어요. 왜 자꾸 저를 부르세요? 저 딴 사람이 좋아요. 그걸 당신이 억지로 끌어당기면 이거 힘들잖아요. 이건 반강제적인 매력이란 말이에요. 저쪽은. 근데 이쪽은 그게 아니야. 난 가만히 있어. 오란 적도 없어. 상대방이 자기 발 갖고 자기 에너지 갖고 나한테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끌어당기는 게 아니고 다가오는 거죠. 그 다음에 붙잡아 묶는 게 아니고 묶은 적도 없어요. 문을 걸어 잠근 적도 그냥 자기가 곁에 그냥 있는 거예요. 안 가는 거야. 자기가 와서 안 가는 거지 끌어당겨서 붙들어 맨 거나 붙들어 맨 게 아니라고요. 완전히 다르잖아요. 그래서 상명학이 얘기하는 그런 매력이라는 게 그쪽 얘기하는 사람은 완전히 반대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러면 그럼 뭘 어떻게 해야 이쪽은 그래서 내가 아무리 그렇게 뭐 성격적으로 안 좋고 내 요구가 많고 불편사항에 대한 보험 리스트를 얘기해서 자꾸 막 상대방한테 어떤 의무적 구속을 불행적으로 인지에 초점을 맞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으, 으, 자석이 끌어당기면서 이렇게 딸려오는 게 매력이고, 어, 그래 힘들지만 또, 또, 이 여자를 버릴 수가 없어, 이, 이 남자를 버릴 수가 없어, 이게 매력이라고 생각하지만 상명학은 아까 다가오고 자기 스스로 머물게 되는, 가기 싫어하는 부분이라고 했죠. 그러면 뭘 해야 될까? 여러분들 뭐, 뭐 거창한 부분까지 갈 필요도 없이 우화나 동화에서 많이 보셨잖아요. 햇님이, 예? 햇님이 이렇게 햇빛을 이렇게 쫙 쬐니까 코트를 벗었던, 더워서 벗었던 것처럼 상명에선 그거를 억지스러운 어떤 팜파탈의 요물과 같은 매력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행복, 행복 제공 능력이라고 해요. 쉽게 얘기하면 나랑 같이 있으면 행, 행복해 보일 것 같으면, 여기 제가 행복해요. 제가 지금 여기 존재하는데 행복한 상태로 존재해요. 근데 행복한 제 모습을 당신이 봤어요. 그래서 느끼는 거, 어? 저 사람 되게 행복한데? 나도 왠지 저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행복해질 것 같은데? 난 느낌이 들면 당신 스스로 이쪽으로 다가와요. 그리고 나랑 같이 있는데 나랑 같이 있으면 있을수록 행복해. 그러면 가래도 안 가. 같이 있으면 행복한데 왜 가? 그렇잖아요. 행복 자체를 갖고 매력을 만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그걸 알 수가 있죠. 왜 이 사람들이 자존감 저하, 예? 애정결핍, 유기불안을 느끼는 분들이 왜 매력이 없다? 왜 누군가로 하여금 자신을 좋아하도록 만들지도 못하고 그 사람이 계속 내 곁에 머물도록 만들지도 못한다? 매력 부족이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그 매력 부족의 실체를 거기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안 행복해. 그게 진짜 슬픈 거예요. 맨날 사랑받고 싶다, 뭐 어쨌다, 뭐 가치가 높고 싶다, 뭐 힐링 받아야 된다, 뭐 존중받고 싶다, 뭐, 뭐 오만 요구는 많은데 그 다 좋아. 요구 많은 것까지 뭐 요구 뭐 많은 게 많아, 먹고 싶은 것도 많다고 뭐 그 뭐, 뭐, 뭐 죄도 아니잖아요. 뭐 그럴 수도 있지. 뭐, 뭐, 뭐 어마어마한 거 요구한 것도 아니고 그냥 사랑받고 싶다는데 뭐 그것도 그냥 그래 그럴 수 있다, 뭐 그래도 된다, 뭐, 뭐 이해할 수 있는데 결정적인 게 뭐냐면 안 행복해요. 이건 진짜 답이 없어. 진짜 답이 없어.